자, 잘했고요. 이거는 오늘 내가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하고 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설명을 추가를 해볼게요. 자, 파일을 읽기 모드로 오픈을 한다. 일단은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include, 자, 집어넣고 이거는 string을 써야 되겠죠. string length 필요하니까. 자, 그리고 자, 메인을 이만큼을 돌리는데 여기는 이제 함수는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그냥 그대로 함수를 만들지는 않죠. string length를 그냥 쓰는 거죠. 자, 파일을 읽기 모드로 이제 오픈을 합니다. 그러면 그대로 이렇게요. 파일, 자, 파일 포인터로 파일이라는 거 하나 놓고요. 읽기 모드로 오픈하겠습니다. 파일은 fopen 하고 name.txt를 R 모드로 읽어냅니다. 그 다음에 name.txt 데이터가 끝날 때까지 반복한다. 자, 이 부분이 오늘 내가 설명할 내용이에요. while문을 돌리는데 while문을 돌려서 파일을 읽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파일을 끝까지 읽어내는 반복문. 자, 이 반복문은 어떻게 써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이렇게 씁니다. FEOF라는 게 있어요. End of file이에요. End of file. 그래가지고 이 안에다가 파일이라고 딱 넣어주면 이 함수는 FEOF라는 함수는 어떤 함수냐면 end of file, 파일의 끝이냐라고 물어보는 함수예요. 그래서 이런 함수. 그래서 파일이라는 handler 지금 이거잖아요. 이 파일이라는 handler가 가리키고 있는 이 파일이 읽어가는데 읽어갈 때 끝까지 읽었느냐, 끝에 다다랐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끝에 다다랐으면 끝나야죠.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끝내지 말고 앞에다가 느낌표 하나를 딱 붙여주는 거죠. 이 느낌표는 뭐뭐가 아니면 이러잖아요. 논리적으로 연산을 할 때 뒤에가 아니면. 그래서 느낌표 는 하면은 같지 않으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느낌표를 딱 붙여주면은 end of file, 파일의 끝에 다다른 게 아니라면 이라는 뜻이 되면서 이 조건문은 결국은 파일을 끝까지 읽어내는 반복 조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읽어내요. 밑에서 어떻게 읽어냈어요? fgets를 읽어냈죠. fgets.
읽어내요. 근데 name count, name. 자, name을 저다 만들어 놔야 되겠죠. name 몇 개? 13개인데 사실 13개인지 모르잖아요, 우리는. 읽어봐야 하니까. 그래서 한 20개라고 치고요. 한 줄이 몇 글자인지 모르잖아요. 대충 한 100글자라고 칩시다. 자, 이렇게 나오는 name을 캐릭터 2차원 배열로, 문자열의 배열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fgets에는 name의 count에다가 집어넣으라고 돼 있죠. 몇 개를? 최대 100글자를. 어디로부터? 파일로부터. 자, 이렇게 해서 집어넣는데 count라는 변수도 하나 만들어 놔야겠죠. int count는 0. 자, 그러면은 밑에 name count fgets를 문자를 입력을 한다. 입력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null 문자를 입력한다. 자, name의 몇 번째 글자? Strlen의 name 마이너스 1. 이 마지막 글자죠. 마지막 글자는 null 문자다. 자, 이렇게 해서 name의 그쵸? Strlen. 근데 지금 뭘, 아, 카운트. 그치. 현재 읽어낸 그 name count에다가 집어넣었잖아요. 거기에 name count의 마지막 글자. 여기도 name count가 되겠죠. 자, 이게 여러분들 지난번에 우리가 글자를 예를 들어서 캐릭터 라인 해가지고 100글자짜리 한 줄을 딱 읽었을 때 이걸 가지고 f gets line을 100 std in, 자, 이렇게 읽은 적 있잖아요. 이렇게 읽고 line에 strlen의 line 마이너스 1은 null. 자, 이거 기억나죠? 자, 이 부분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null 처리하는 거하고 이렇게 하고 처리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똑같은데 뭐만 차이가 나요? 얘는 그냥 문자열 하나였어요. 문자의 배열이 문자열 딸랑 한 개. 그래서 이름이 그냥 라인이야. 100, 최대 100개가 들어있는 문자열. 그런데 name은요. Name은 최대 100개가 들어있는 문자열이 몇 개가 있어요? 20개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문자열의 배열이에요. 문자열의 배열이기 때문에 똑같은 이렇게 처리하는 거, 이렇게 처리하니까 이 세트가 그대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보세요. fgets name의 count라고 몇 번째 문자열의 배열 중에 몇 번째 문자열이냐. 그 다음에 그 문자, 여기까지가 문자열인 거예요. 이 문자열에 몇 번째 글자를 null 문자를 바꿔야 되느냐.
그럼 몇 번째 글자인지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string length에다가 역시 몇 번째 문자인지를, 왜냐면 string length strlen은 파라미터를 뭘 줘야 돼요? 문자 열을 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원리하고 이 원리가 결국은 배열이냐 아니냐의 차이만 있지 똑같다는 거예요. 자, 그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건 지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읽어내고요. 읽어낸 다음에 카운트는 뿔뿔. 자, 이렇게 해서 읽어낸 다음에 몇 개를 읽었는지를 화면상에 찍어 볼게요. 자, %d. 자, 읽었다. 카운트를. 자, 몇 개를 읽었는지 화면상에 여기까지만 일단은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실행했어요. 13개를 읽었어요. 여기서 한 가지. 자, 이제 오늘 설명할 두 번째 키워드가 바로 이겁니다. 지금 name.txt 파일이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13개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 여기 뒤에다가 엔터를 한번 쳤어요. 14줄이죠. 그러면은 이 상태로 읽으면은 13개 읽었다고 나올 거예요? 14개 읽었다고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텍스트 파일을 읽고 쓰고 할 때, 읽을 때 특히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마지막에 비어있는 줄이 들어있는 경우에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를 좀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행시켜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지금 14번째 줄을 그냥 빈 줄을 하나 넣었습니다. 했더니 14개를 읽어요. 무슨 얘기냐면 fgets를 읽었는데 파일의 끝은 아니라 마지막에 엔터가 한 번 더 들어있는 거예요. 끝에서 엔터를 쳤고 그 다음에 한 엔터를 한 번 더 친 셈이 된 거잖아요. 엔터 비어있는 빈줄이 하나 들어있으니까 그 빈줄을 그냥 지 거라고 읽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처리를 뭔가 해줘야 돼요. 마지막에 비어있는 줄이 들어와 있는 경우에는 무시해라 라는 걸로. 즉 무슨 얘기냐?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분명히 여기서 파일의 끝은 여기서 커버를 했어요. 그렇다고 여러분 여기다가 for i int i 해가지고 13개를 찍어가지고 나는 텍스트를 봤더니 13개야. 그래서 13번만 돌릴래. 프로그램 그렇게 짜는 거 아닙니다. 그럼 나중에 학부가 늘어나가지고 전공 한 줄 늘어나면 프로그램 소스를 통째로 다시 바꿔야 되잖아요. 개발자는 그런 짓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중에 데이터가 바뀌더라도 프로그램은 멀쩡하게 돌아갈 수 있게끔 충분히 그런 유연성을 프로그램에다 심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다가 잘 보세요. fgets의 경우에는 fgets, fgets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fgets. 자, fgets를 찾으면 여기서 뭐 구글에서 그냥 찾았어요. 그래서 그냥 들어갑니다. C 언어 reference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자, 여기 들어가면 fgets가 보니까 잘 보세요. return 값이 있었네. 우리는 fgets 그동안에 return 값 없이 그냥 썼어요. 근데 return 값이 있어요. 캐릭터 포인터에서 포인터를 뭘 하나 return을 해요. 그러니까 return을 한다고 call할 때 늘 return 값을 받아야만 하는 건 아니에요. 안 받고 그냥 무시하고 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버려도 사실은 문제 없는데 이게 return 값이 있었어. 그러니까 써먹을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return 값이 뭔지를 한번 보는 겁니다. 여기다가 내려갔던 return 값. 성공적으로 읽어들였다면 함수는 str을 return한다. 하지만 파일의 끝인데도 아무런 문자를 읽어들이지 않았다면은 null 포인터가 return된다. Null. Null 값이. 그러니까 읽어들였는데 읽어들인 게 그냥 비어있는 줄 한 줄을 읽어들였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야. 내용은 없는데 그냥 한 줄이 들어있어서 그냥 그거를 비어있는 줄을 읽은 거야. 그래서 그거를 읽었을 경우에는 이라고 해서 그 부분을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다가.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If 이렇게 딱 놓고요. 이만큼을 fgets를 딱 걸어 놓고 여기다가 지금 if fgets 이렇게 쭉 놓은 다음에 이게 null이 만약에 이게 null이면 뭐 해라? 브레이크 걸면 되는 거야. 파일의 끝이 아니더라도 읽어들인 내용이 하나도 없으면 마지막에 빈줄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경우인데 이게 null이면 그러면 이 뒤에다가 넣는 뭐 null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가기도 하는데 그렇게 갈 필요 없이 편하게 이게 null이면, 즉 null은 C에서는 기본적으로 true, false에서 false예요. C는 제로 값은 무조건 false고 나머지는 전부 다 true입니다. 그래서 앞에다가 느낌표 하나 딱 찍어주는 거예요. 위에 있는 이것처럼 FEOF가 null이면, null이 아니면 이 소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게 null이면 그러면 여기다가 브레이크 딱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null이 아니라 if에서 일단 fget를 무조건 실행을 하거든요. 실행해서 name count에 들어왔어. 들어온 것까지는 끝났어요. 들어왔지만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그래서 카운트가 증가가 안 된 채로 그냥 끝나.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뭐가 들어왔든지 무시하겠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지금 텍스트 파일 안 바꿨습니다. 그리고 14개 읽어진 거를 실행을 했더니 13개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비어있는 줄을 만나면 그냥 멈춘 거예요. 요 과정이 이런 식의 처리가 여러분들 이번 테스트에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전체 유튜브 채널을 내가 32개를 넣었거든요. 근데 끝에 내가 빈줄 하나 넣었어요, 일부러. 왜냐면 그 빈줄을 처리하라고. 근데 차이가 뭐가 있냐면 얘는 지금 fgets를 읽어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냈던 테스트, 두 번째 테스트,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테스트는요. 텍스트 파일 읽을 때 fgets로 안 읽어요. scanf를 읽어야 돼. fscanf로. 왜냐면 문자열 하나, 숫자 하나 이렇게 모든 게 세팅이 돼, 포맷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fgets로 읽는 게 아니라 fscanf를 읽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fscanf를 찾아볼게요. 똑같은 방식으로. 자, fscanf 함수를 똑같은 사이트에서 이제 봤습니다. 봤더니 이런 얘도 리턴 값이 있는 거야. 우리 fscanf, scanf보다 리턴 값 안 썼어요. 그냥 무시했어요. 근데 리턴이 있었어. 그러니까 리턴 값을 쓰면 된다는 거죠. 리턴이 뭔지를 한번 설명을 찾아봤더니 찾아보니까 리턴 값이 성공할 경우 fscanf는 읽어들인 데이터의 개수를 리턴한다. 근데 어떠한 데이터도 읽어 형식 지향자 일치되는 게 없어가지고 성공적으로 읽어들인 게 없다면 0이다. 그래서 뭔가 제대로 처리해서 받아들인 게 제대로 뭔가 없으면 fscanf로 받아들인 게 없으면은 그러면은 null 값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